안녕하세요. 작은 다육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또 제 목소리가 막 들떠있죠. <laughs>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거 프리티 다육에서 인연 맺은 그 언니들이 계세요. 그 언니분들께서 요렇게 또 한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정성으로 저에게 이렇게 큰 선물을 또 주셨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어떤 게 왔는지 풀어볼까 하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 빗자루 보이시죠? 요게 이게 쓰는 빗자루가 아니고 장식용 빗자루인데요. 요것을 주신 언니가 도깨비 집밥티비라는 그 유튜버 채널을 운영 중이신데요. 정말 요리도 정말 간단하고 재미있는 요리를 저희한테 쉽게 알려주시는데 또 손도 황금손이에요. 금손이 아니고 황금손. 그래서 뜨개질도 잘하시고 재봉틀도 잘하셔가지고 요걸 직접 한 땀 한 땀 직접 떠가지고 이렇게 옷을 입혀가지고 빗자루를 일일이 이렇게 복 빗자루를 선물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그 두부 과자도 주셨는데 또 그거는 제가 오자마자 낼름 또 먹어버리지 않습니까? 아니 그게 두부 과자다 하면서 <laughs> 저도 모르게 그냥 그걸 탁 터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먹어서 정말 죄송해요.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언니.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정말 제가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다. 어떻게 이거를 뜰까요? 저는 뜨개질을 절대 못해요. 우리 큰애 가졌을 때 뜨개질로 태교를 해보려고 실이랑 바늘이랑 다 샀다가 <laughs> 정말 3일 만에 포기했거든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바로 여기다가 딱 걸어놔야지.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다 다육들인 것 같은데요. 자, 어떤 게 왔는지 하나 풀어보기 전에 제가 이것도 하나 풀어봤어요. <laughs> 우리 사랑님 그렇게 <laughs> 주지 말라 그래도 또 주셨어. 자, 요것이 헤라거든요. 헤라. 근데 이제 언니가, 이 우리 사랑 언니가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 너무 예쁘다면서 저에게 요걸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 요게 여름 되면 그렇게 예뻐진다면서요. 정말 이쁘다. 여름 되면 이뻐진 다육이가 또 마디바? 마디바가 맞나요? 마디바? 마디바라는 다육이가 또 그렇게 이뻐진다면서요. 근데 마디바가 맞나? 이름이 갑자기 <laughs> 헷갈리네. <laughs> 그 다육이가 있죠. 아유 정말 이쁘다. 저한테 헤라가 없어가지고 저도 한번 키워볼까 하는 그런 다육이였거든요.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아직 뜯어보진 않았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레드클라우스 너무 이쁘죠? 이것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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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강미자 언니가, 맞다, 맞다. 강미자 언니가 요거를 2개씩 200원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게 아마 2개가 올 겁니다. 와, 이거 약간 그거 나이키 닮았다. 나이키. 입장 짧은 나이키. 아, 이쁘다 이거 색깔. 이거 합식하라고 세상에. 심을 분들 생각해서 또 합식하라고 2개씩을 200 걸어주셨는데 제가 또 이거 당첨되지 않았겠습니까? 응? 나한테 이게 3개 있네? 잠깐만요. 아까 이거 레드 아니었나? 누가 나한테 또 선물을 주셨나? 3개 합식하라고? 한번 뜯어볼게요. 자. 아, 아니다. <laughs> 아우, 바보. 이름표를 방금 연습하고 여기다 올려놓고는 이것도 레드클라우스라고. 아, 정말 왜 이럽니까 요즘에. 아, 왜 이럽니까? 아, 너무 이쁘다. 예쁘죠? 에이, 정말 나는 이거 합식 안 해줘야지. 각각 심어줘야지. 아, 강미자 언니 감사합니다. 제가 미자 언니한테 선물 엄청 많이 받았어요. 화분도 받고 다이도 받고 그래가지고 그때 언니 더 이상 저한테 그때 아니 더 이상이 아니고 뭐 또 주시려고 하길래 제가 언니 저 요즘에는 다육이랑 화분도 협찬 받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만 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럼 그렇게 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언니한테 이제 뭐 안 받고 있었거든요. 이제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 말 다음부터는. 그랬는데 이렇게 언니가 200 걸어주신 거 제가 또 당첨됐지 않습니까? 아우, 정말 미자 언니 감사해요. <laughs> 인천에서 제일 잘 나가는 우리 강미자 언니. 와, 이거 이쁘다. <laughs> 이거 뭐야? 코스모스 언니가 이게 뭐지? 론년이. 저한테도 론년이도 없어요. 참 우리 언니들 센스도 참 좋아. 어떻게 없는 것만 쏙쏙. 또 내가 좋아하는 것도 잘 알아요. 작은 거 좋아한다고. 봐봐요. 저를 진짜 몇 년 전부터 아는 그 김미애라는 동생이 있거든요. 그 동생은 제가 정말 요만한 거, 정말 요만한 거, 그런 거 좋아하는 것도 알아가지고 정말 요만한 거 찾으면 그걸 또 저한테 선물해 주거든요. <laughs> 코스모스 언니 너무 감사합니다. 론년이 저도 처음 키워봐요. 세상에. 이 백분감 있고 여기 끝에 라인이 정말 야광 핑크라고 할까요?
정말, 정말 핑크, 맑은 핑크 있잖아요. 깨끗하고 이쁜 핑크, 그게 라인으로 딱 들어오네요. 예쁘다. 언니 이거 감사해요. 이거 언니가 이거 하나, 뭐 하나 더 준 것 같은데. 자, 쓰레기는 좀 치워 버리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의자를 바꾸느라 허리가 너무 아파요. 퍼플 튤립. 맞아, 맞아. 퍼플 튤립. 퍼플 튤립. 아, 좀 전에 레드클라우스 너무 웃기다. 이 이름표 옮겨놓고는 레드클라우스가 3개가 왔나? <laughs> 아, 정말. 뭐야 이거 입장 봐. 입장 왜 이렇게 두꺼워? 와, 조심, 조심. 아, 이게 튤립처럼 생겼을까? 아, 보라 튤립. 와, 이게 두꺼운 거는 진짜 물 잘 주면서 키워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쁘다. 이거 봐봐. 여기는 이제 하엽으로 질 것 같고, 여기 얼굴. 너무 이쁘다, 이거. 이게 꼭 뭐 같냐면, 이름 생각이 안 난다. 꼭 가 같은데, 어떡하지? 이름이, 아, 저기 있나? 잠깐만 내가 보고 올게요. 잠깐만요. 나 아마테라스랑 약간 비슷한 줄 알았는데 틀리다. 이렇게 보니까. 그죠? 입장 두꺼운 것만 닮았네. <laughs> 이렇게 보면. 약간 색감은 비슷한데, 그래도 틀리다. 얘는 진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여기 하엽되고 약간 여기가 살짝 이쪽에서 성장이 멈췄다가 다시 자라니까 그렇지, 여기 보면 약간 튤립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예쁘네요. 이것도. 이거 통통하게 빨리 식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떼버리고, 다시 입장을 새롭게 자리 잡아서 빨리 식재해줘야지 얘는 다시 예쁘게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코스모스 언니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싸. 자, 이렇게 다육들이 저한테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왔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엄청, 엄청 정말 상상도 못한 게 왔어요. 정말 제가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면서 처음 있는 일이에요. 처음 있는 일. 자, 잠깐 치워보겠습니다. 자, 바로 뭐가 왔냐? 이거 보이시죠? 자, 우리 박혜영님이, 제가 박혜영님 나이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괜히 언니라고 했다가 실수할까봐 박혜영님이라고 할게요. 이거 미소토 있잖아요. 뿌리가 그렇게 잘 내린다고 소문이 자자한 우리 그 프리티 다육 대표 미소토 흙이 왔어요. 흙이 다육이 배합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열어서 제가 하나하나 뭐가 있는지 직접 분해를 제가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거는 <laughs> 안 되고 <laughs> 정말 흙이 써보고 싶었거든요. 아이고, 이 흙이 어떻게 만들면 그렇게 뿌리가 잘 내릴까? 잠깐, 나도 냄새 한번 맡아봐야지. 냄새는 약간 계피향? 그런 게 나는 것 같아요. 아닌가? 나한테도 이 흙 냄새가 나는데 계피향 냄새 같은데? 응, 계피향. 그리고 눈에 띄는 딱 보이는 게 그냥 마사는 들어가 있고 당연히 그거 에스라이트? 그런 거만 들어가, 그거 보이고, 그 다음에 이거 펄라이트? 펄라이트 이거 맞나? 펄라이트 맞아요. 펄라이트하고 다른 건 모르겠어요. <laughs> 봐도 모르겠어요. 뭐가 들어갔는지. 이거를 보면은 직접 이게 보슬보슬하니, 와, 약간 촉촉하니 이 상태로 진짜 딱 심으면 정말 풀이 잘 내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세상에 저한테 흙을 선물해 주시다니 박혜영님 너무 감사해요. 이거 어떡해. 에스라이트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요즘 원자재 값이 올라가지고 에스라이트 엄청 비싼 거 아시죠? 근데 에스라이트도 큰 거 들어있고 작은 거 들어있어요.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황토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게 이런 것만 따라해서는 이 흙을 만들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뭔가 비밀이 여기 들어있다 그랬거든요. 프리티님이 옛날에. 응, 아이고, 프리티 부모님이 여기에 뭔가가 들어있다 그랬어요. 막 그랬고 이거를 몇 년에 걸쳐서 실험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게 탄생이 됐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절대 따라할 수가 없다고, 비법 알려주라니까 <laughs> 못 알려주신다고 그때 한번 언뜻 말했었어요. 그건 아니고. 제가 얼핏 봐도 저도 흙을 직접 만들어 쓰기 때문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박혜연님 너무 감사해요. 와, 이거 안에 상토가 들어있긴 있는데 고운 상토가 들어있어요. 고운 상토. 와, 이거 너무 잘 쓸게요. 아싸, 흙이 왔다. 나도 처음으로 판매한 흙을 써봐요. <laughs> 왠지 부자 된 느낌. 너무 좋다. <laughs> 어떻게, 와, 이거 너무 좋아. 흙에 묻어나는 것도 없고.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잘 쓸게요. 박혜연님, 어떻게 너무 흥분했어. 박혜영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간사하게 웃었다. 아, 속보이게 웃었다. 착하게, 순진하게, 맑게 웃었어야 됐는데, 너무 속내를 들켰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저 다육이 한 상 이렇게 더 선물을 받았고, 다육이 예쁘게 심으라고 흙까지 받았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오늘부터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진짜 산불 때문이라도 빨리 비가 좀 얼른 얼른 많이 좀 내렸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햇빛이 쨍쨍하네요. 정말 애가 탑니다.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 더 이상 피해가 더 커지지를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